환영합니다. 우리 어, 특별히 어, 이승호 장로님, 어, 예전에 제가 아, 같은 지방에 이렇게 있었는데 회장으로 어, 수고하시고 또 이렇게 오늘 먼 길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배덕수 장로님은 제주도에서 지금 오셨나요? 예, 아, 이렇게 비행기도 타시고 어, 오시고 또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몇 명 계시는데 아, 모든 분들을 아, 환영합니다. 아, 사실은 저는 아, 장로의 아들로 태어나서 우리 아버님이 장로님이십니다. 아, 그래서 아, 장로님들은 다 제가 존경하는 아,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 아버님이 교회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것이라든가 이런 것을 많이 보면서 아, 장로님이 결심하면 아, 교회는 변화될 수 있다. 저는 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아, 기도도 많이 하시고 요 평신도 수련회를 통해서 아, 또 하나님의 큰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 제가 뭐 자세한 사항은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평신도 수련회를 위한 기도회를 이렇게 열심히 한 적이 예전에도 있었나요? 매년 이렇게 했어요? 예, 아버지 올해는 더 우리 교회에서 해서 그런가? <laughs> 어, 이렇게 열심히 하셨나라는 생각이 있는데 아, 하나님의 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 어떤 목사님이 이런 책을 썼잖아요. 평신도를 깨우라 이런 책을 썼는데 평신도가 깨어나면 우리 삼남연회에 큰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성경 말씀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아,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아, 야고보서는 아, 누군가 특정한 사람으로 아, 받는 사람이 정해져 있지 않은 성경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는 일반 서신이라 하고 또 공동 서신이라 불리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그래서 흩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고보는 누구일까요? 어, 야고보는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이렇게 편지를 쓰고 교회 지도자가 되었는데, 아, 사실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수님을 그렇게 좋아했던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을 미쳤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변화된 거죠. 사람은 변화될 수 있고 변화되면 큰 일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교회에 열심을 내지 않았는데 예수 믿고 변화돼서 이렇게 목회자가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여러분도 예수 믿고 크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아, 야고보가 어떤 아, 일을 했냐면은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저는 성경을 종종 찾아보는데 아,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가, 여러분 성경 한번 찾아보세요. 예. 아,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는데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뭐라고 했냐면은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야고보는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후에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교회의 큰 일꾼이 된 겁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 결정적인 것은 뭘까? 예수 그리스도, 이 야고보 안에 예수 그리스도, 형제라고 생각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그 믿음의 주로 그 야고보 안에 들어오게 된 거죠. 그렇게 구체적인 일들이 어떤 일들이었냐면은 바로 야고보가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에서 칠 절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성경을 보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알려졌잖아요. 그 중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 확실한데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나타난 목격자 중에 바로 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 예전에는 그 형님을 어떻게 뭘로 봤냐면 인간적인 예수, 내 형제인 예수라고 봤는데 죽었다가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아, 이분은 내가 알고 있는 형제, 그냥 나의 형이 아니구나. 바로 이분은 그리스도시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에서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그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거기서 야고보에게 보이셨다. 형제 야고보가 그걸 본 거죠. 아, 예수님을 본 거죠. 다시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를 본 거죠. 아, 그리고 믿음을 새롭게 한 거죠. 아, 그렇구나. 이분은 내가 아는 그냥 인간적인 그냥 형이 아니라 바로 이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구나 라는 확신이 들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면서 새롭게 인생을 시작하고 교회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가 있고 그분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가 이제 이렇게 편지도 쓰고 이렇게 그것이 성경에도 들어왔는데, 어, 이 야고보는, 야고보서는 신약 성경의 잠언이라고 알려진 그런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깊은 통찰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해 나가는데 가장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은 좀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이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믿습니까? 어, 아멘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럼 시험을 꼭 당해야 되겠네요.
<laughs> 우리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시험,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 시험을 당해야 됩니까? 시험을 당해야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까? 아, 야고보는 아, 여러 가지 삶에 아니면 교회에 시험이 있다. 그러나 아, 그것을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깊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아, 왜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냐 하면은 믿는 사람에게는 시험이나 어려움, 환난과 이런 어려움들이 궁극적으로는 승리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당하면 어떤 역사가 있는지 삼 절에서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험을 당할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참아내야 되고 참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아, 쉬운 거는 아니죠. 시험이 다, 시험을 당하고 그것을 견뎌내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이 교회에서나 연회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시험이 있을 때 그것을 견뎌내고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끝까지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험을 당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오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고 약속해 주고 있는 거죠. 저는 사실은 강남교회 오기 전에 이천십이 년에 경북 상주에 상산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아, 그때 아무도 연고도 없는 그런 도시에서 개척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어떻게 교회를 아, 새롭게 일으킬까라는 그런 고민을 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저에게 이제 물어본 거죠. 아, 상주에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는 사람 없다. 아, 그러면 뭐 돈이 좀 많이 있습니까? 아, 돈도 없다. 아, 그럼 뭐 어떻게 개척을 해서 아, 교회를 하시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개척을 하는데 아, 사실은 아, 빚을 지고 개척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실행부 회의에, 아, 실행부 회의를 했는데 아, 이거 이분은 개척해주면 안 된다. 아, 왜 개척해주면 안 되냐면은 지금은 개척하는 시대가 아니고 개척을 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교회가 어, 큰 빚을 지고 개척을 하면은 그 교회가 될 거냐. 이거는 아, 개척을 시켜주면 안 된다. 설립시켜주면 안 된다. 아, 지방 실행부에서 그런 얘기가 아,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한테 또 어떤 분이 물어보더라고요. 어, 목사님, 이거를 갚을 계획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돈이 있으면 이미 다 갚았겠죠. 그렇죠? 근데 돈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약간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 그 교회를, 어, 세우도록 많은 분들이 도우시고 또 역사를 해주셔서, 어, 우여곡절 끝에 개척을 하게 됐습니다. 개척을 하다 보니, 개척을 했는데, 어, 개척을 하고 보니까, 어, 이렇게 교회에 또 여러 가지 부족한 것이 많이 보이게 된 거죠. 근데 그것을 하나하나 해결해 가는데 정말 제가, 아, 벅찬, 아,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할 얘기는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어, 어떻게든 성도를 모아야겠는데, 어, 성도를 모으고, 어, 하려면은 뭘 해야 됩니까? 전도를 해야 되겠죠. 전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전도지를 만들어서, 아, 이 자전거, 상주는 평평한, 평평한 도시입니다. 그 상주는, 어, 집, 집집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자전거를 한 대씩 갖고 있어요. 그 저희가 식구가 다섯 명이거든요. 저희 부부하고 아들이 세 명인데 저희 모두 다섯 대의 자전거를 <laughs> 가지고 있는데 그보다 더 많이 자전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버스보다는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버스를 타고 이렇게 상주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제가 자전거를 타고 골목 골목에 다니면서 전도지를, 어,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오늘 여러분 전도지 나눠줬죠?
네.
전도지 열 개, 스무 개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오백 개, 천 개. 상주 시내가 십만 되는데 제가 삼만에서 사만 장을 돌렸습니다. 아, 놀라지는 않으시죠? 여러분도 한번 교회에서 삼만에서 사만 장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laughs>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전도 그렇게 돌렸습니다. 골목 갈, 골목 골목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집집마다 그걸 전도지를, 아, 한 거죠. 전도지를. 아, 상산교회가 개척이 됐다. 김필성 목사가 이곳에 왔다. 그래서 지금 새롭게, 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서 이제 했죠. 그러면 성도가 왔을까요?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없습니다.
왔습니까? 네. 믿음이 좋으시네요. <laughs> 한 명도 안 왔어요. 한 명. 전도지 그렇게 돌렸는데 한 명도 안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전도지하고 이렇게 휴지를 많이 다, 나눠주셨는데 그 성도가 과연 그거를 보고 올까요?
올 겁니다.
올까요? 확률은 되게 적죠. 그러나 교회는 무엇인가 하긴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전, 아니, 교회를 개척했는데 무엇인가 하기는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든 성도들이 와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성도가 한 명도 없으니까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 개척교회를 하면서 알게 된 거죠. 한 명의 성도가 있으면은 예배를 드릴 수가 있구나. 성도가 한 명도 없으면 예배를 드릴 수가 없구나. 한 명이 얼마나 중요한 걸 저는 그때 깨달았죠. 여러분, 여러분 교회에 한 명의 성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 느끼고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렇게 돌렸어요. 돌렸는데 아, 안 돼. 한 명도 안 온 거죠.
그래서 사실은 오늘 같이 이게 시험에 빠진 거와 마찬가지죠. 아, 이거 어떡할까? 그냥 무기력하게 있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전도지를 돌렸는데 전도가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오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믿습니까? 아, 이렇게 전도하면 안 되겠다. 전도 방법 바꿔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뭘 생각하냐면은, 아, 제가 평상시에 그때 전도를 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아마 소금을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소금. 소금에 이렇게 좋은 소금 있잖아요. 일곱 번 구운 소금 같은 거. 이런 거 다 받으면 좋아하시겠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겉에다가 교회 이름을 딱 붙이고 하면은 소금은 어떻게 해요? 요리할 때마다 이렇게 치니까 칠 때마다 보는 거죠. 어? 여기 교회가 개척했구나. <laughs> 이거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이 소금을 제가 마련해가지고 아, 이렇게 전도를 하면 좋겠다라고 가격을 알아봤더니 상당히 비싼 거예요. 아, 뭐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또 그거 내가 주면 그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 이거 어떻게 이렇게 또 어려움에 봉착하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기도하면 되는 거죠. 우리 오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믿습니까? 네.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 아, 이게 안 되는구나. 그럼 다른 방법으로, 어, 어, 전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내가 돈이 없으니까, 어, 책을 좀 주면 좋겠다. 책을 주면은 책은 버리질 않을 거 아니에요. 책은 버리지 않을 거니까 책을 보고 거기다가, 어, 우리 교회, 어, 저기를 쓰면은 그 책을 보면서, 어, 항상 교회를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책을 구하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새벽에 기도를 하니까, 기도를 하니까 서울에 있는 아무개에게 전화를 해라. 그래서, 어, 책을 좀 보내달라고 해라. 그래서 제가 결심을 한 겁니다. 아, 서울의 출판사 하는 사람들에게 전화를 해서 당신 출판사에 출판한 책 중에 창고에 있는 책을 나에게 좀 주시오. 내가 지금 개척을 했는데 전도를 위해 쓰게 그 책을 좀 주시오. 그래서 천 권을 주시오라고 그 전화, 어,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저에게 천 권을 보내줄까요? 여러분 그런 생각은 안 해봤죠? 당신 창고에 있는 안 쓰는 책 천 권을 나에게 주면 내가 전도 물품으로 유용하게 씁니다. 무료로, 그 대신 무료로 천 권을 주세요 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문자를 보냈는데 이 문자를 받은 사람이 답변을 해주겠습니까? 답변을, 아, 믿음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문자를 두 사람에게 보냈어요. 두 사람에게. 한 사람은, 어, 큰 출판사에, 어, 일하는 분이고 다른 한 사람도 또 출판사에 일하는 분인데 제가 아는 지인을 다 총동원해서 두 사람에게 편, 이게, 어, 문자를 보낸 겁니다. 한 사람 대답이 없어요. 근데 한 사람 대답이 왔어요. 뭐라고 대답이 왔냐? 목사님, 목사님이 쓰신다는데, 아, 좋은 생각입니다. 그런데 창고에 있는 못 쓰는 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쓸 수 있는 제대로 된 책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삼백만 원을 마련하면 좋겠습니다. 삼백만 원을 마련하면은 출판해서 원가로 천 권을 만들어서 전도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라고 문자가 온 거예요. 삼백만 원 제가 있나요? 삼백만 원 있으면 삼백 개 제가 그 저기 뭐야 이게 소금 사가지고 이렇게 주잖아요. 삼백만 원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근데 삼백만 원은 없으시죠? 아무개 목사님에게 편지를 쓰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개 그 저자예요. 그 책의 저자. 그래서 편지를 쓰세요. 내용이 길어지니까 많이 줄일게요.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교를 하고 개척을 했는데 전도를 하기 위해서 책이 필요합니다. 저에게 좀 후원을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 교회에서 삼백만 원 중에서 백오십만 원을 후원해 주기로 이렇게 편지가 왔어요. 한 달 만에. 아멘 하시면 좋은데. <laughs> 그런데 그, 그분이 출판사 하시는 부분이 목사님 죄송하지만 그분에게 편지를 다시 보내서 이백만 원을 달라라고 <laughs> 얘기를 하세요. 아, 제가 무슨 뭐 빚쟁이도 아니고 돈 달라고 하면 아, 그거 나 그런 게 되게 싫거든요. 그런데 목사님 그렇게 하세요. 그분에게 오백만, 이왕이면은 백오십만 원 하지 말고 반 하지 말고 이백만 원 후원하라고 그렇게 편지를 쓰세요. 그래서 제가 다시 편지를 썼어요. 그렇게 편지를 썼더니 그분이 결, 그분이 알았습니다. 목사님이 사용하신다니까 저희가 이백만 원을 후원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이백만 원 됐죠. 나머지 백만 원, 백만 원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백만 원이 없어요. 제가 아이들 세 명하고 먹고 살기도 어려, 어려워요. 백만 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또 저를 삼남연회 총무인 장석재 총무에게 백만 원 달라고 전화를 하세요. <laughs> 또 전화를 한 거예요. 장석재 총무님에게. 그럼 장석재 총무님이 백만 원이 있을까요? 백만 원 없죠. 그죠? 아무도 그분에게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아, 당시에 아, 우리 어, 감독님이신 석준복 감독님에게 와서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저는 나중에 들은 거예요. 근데 석준복 감독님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야, 너 후배 개척했다고 너 도와주려고 하는 거냐? 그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닙니다. 개척해서 열심히 전도하겠다는데 누구든지 도와줘야 되겠죠? 어, 그래? 그러면 백만 원 보내줘 라고 한 거죠. 그것이 상당히 오랜 시간, 이게 그냥 짧게 짧게 된 것이 아니라 그 과정 과정마다 저는 계속 계속 기도한 거죠. 그런데 결국은 삼백만 원이 마련이 돼서 천 권의 책을 제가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멘이라도 하세요. 좀.
그래서 천 권을, 천 권을 그 개척교회 뒤에다 쌓아놓으니까 그 개척교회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할 수 있는 만큼의 책이 온 거예요. 천 권. 그걸 가지고 전도를 다시 하기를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 이 천 권을 가지고 전도를 했는데 과연 몇 명이 왔을까요? 몇 명이 왔을까요? 그 책을 가지고? 아, 한 명도 안 왔어요. 그러니까 전도가 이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다시 또, 아, 이렇게 힘들고 또, 또, 또 어려움이 온 거죠. 그걸 하면은 뭔가 될 것 같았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주입식 교육, 주입식 교육. 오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믿습니까? 네. 다시 기도하고 다시 기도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작전을 폈냐면 우리 아이들이 세 명이니까 우리 아이들 친구들부터 전도를 하겠다고 생각을 해갖고 우리 아이들이 학부형 초대하면 거기 꼭 가는 거예요. 학부형 초대하면 거기 꼭 가고 어, 지역에서 애들이 있으면 애들부터 모으기 시작한 거죠. 애들부터 모으기 시작하니까 교회가 살아나고, 아, 애들 여기는 교회가 여기 문 닫은 건 줄 알았는데 교회가 다시 어, 저기 시작을 했네요 하면서 애들이 모이고, 애들이 어떤 때는 삼십 명 가까이 모이고, 그러면서 제가 새벽 기도를 계속했는데 어른들이 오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교회가 점점점 자라서 삼 년 만에 빚을 갚고 미자립교회에서 자립교회로 되고, 돕는 반, 도움 받는 교회에서 도움 주는 교회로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예. 박수는 안 쳐주세요. 사진, 사진을 제가 준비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내하고, 시험이 있을 때 인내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육 절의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한번 어떻게 얘기하는지 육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 의심하지 말고 내 안에 예수께서 나에게 역사하신다. 반드시 역사하신다. 반드시 도와주신다. 반드시 할 수 있게 하신다. 라고 믿고 하는 거죠. 저는 교회는 평신도, 특별히 장로님의 신앙만큼 자랍니다. 여러분이 믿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교회 목사님은 평신도를 이길 수가 없어요. 교회 목사님들이 아무리, 아무리 뭐 좋은 일을 하고 아무리 뭐 저기 일을 해도 평신도 지도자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얘기를 아, 못합니다, 안 됩니다 하면 그걸 넘어갈 수가 없어요.
교회는요, 목사의 믿음도 커야 되지만 평신도 우리 장로님 또 평신도 성도들의 믿음이 커야 그, 그게 시너지 효과가 나서 하나님의 큰 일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실은 우리에게는 아까 누가 있다고요? 야고보가 이렇게 변화됐잖아요. 야고보가 예수님을 미쳤다고 했지만은 야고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자 그의 인생이 변화되고 이렇게 이런 편지를 쓰고 교회 지도자가 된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믿어야 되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있는데 본회퍼 목사님이 있습니다. 한번 피피티 하나만 넘겨주시길 바랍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이런 질문을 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방송실 아무도 없어요? 방송실 지금 아무도 없는데 지금 빨리 올라가야겠는데. 저 빨리 가서 얘기를 해서 방송실. 성경 하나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칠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우리의 인생, 어, 방송실 거기 계시네. 이거, 이거 피피티 하나만 넘겨주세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에서 십 절 한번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에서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가 있으면 예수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그런데 이, 이 본회퍼 목사님이 질문을 한 겁니다. 그리스도는 어디 계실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신다고요? 마음에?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그 질문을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공간적, 공간적인 장소에, 물리적인 장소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어떤 거냐? 내 존재의 한계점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존재의 한계점, 내가 넘어가지 못할 한계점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열심히 일을 해요. 그러나 한계점에 다다르잖아요. 한계점에 다다를 때 바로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게 뭐라고요? 기도를 하고요. 이 기도를 하게 되면요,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내 한계를 뛰어넘게 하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한계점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 그래서 예수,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한계점에 계시고 그 한계점에 기도하면 한계점을 넘어가, 넘어서게 하여서 옛자와 새로운 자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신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지금 글이 읽어집니까? 안 읽어지네. 내가 그래서 읽어, 근데 읽어드릴게요.
인간은 도저히 자기 힘으로 넘어갈 수 없는 한계를 가진다. 인간의 힘으로 넘어갈 수 없는 한계선에 의해 옛 인간과 새 인간으로 나누어진다. 이 한계 지점에 나는 홀로 있을 수가 없다. 그리스도는 그곳에 곧 나와 나 사이, 옛 존재와 새 존재 사이 그 중심 지역에 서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나 자신의 한계인 동시에 내가 발견한 중심, 곧 나와 나 사이와 나와 하나님 사이에 존재하는 중심점이다. 알아듣습니까? 알아들을 수 없으면 할 수 없고요. 아무튼 제가 느낀 거는 내 인생의 한계, 내 목회의 한계, 내 삶의 한계 지점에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를 하는데 그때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 인생은 변화됐고 내 목회는 변화됐고 내 삶은 변화됐고 내 영혼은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중심이 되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어 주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칠 절에서 팔 절 읽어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라. 시험을 당하거든 어떻게 생각하라고요? 기쁘게 여기라. 기도하면 지혜를 주시고 뛰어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장로님들, 교회 지도자분들이 이렇게 우리 교회에 모였습니다. 얼마나 이것이 귀한 자리입니까? 하나님, 그러나 우리 장로님들이 교회에서 역할을 제대로 해준다면 우리 삼남연회는 연회가 변하고 교회가 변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 평신도들이 결심하면 일이 이루어지더라고요. 하나님, 아, 이번에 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계를 뛰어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연회가 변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교회가 변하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